Prince Philip has always been his own man, a thoughtful man, a family man.
소리는 소리본체에서 나오지 발음기호에서 나오지 않아요. 소리본체는 소리가 나오는 근원지로서 영어단어 철자예요. 발음기호가 아니에요. 발음기호는 영어단어 철자에서 나오는 소리를 단지 적었을 뿐이에요. 결과물이에요. 원천물이 아니죠. 소리가 나오는 근원지가 아니에요. 소리가 나오는 근원지는 어디까지나 영어단어 철자예요. 다 같이 A 음가이지만은 하나는 아 음가로 가고 하나는 에 음가로 갔어요. has도 여기서는 was, 합성감정은 필버즈. 다 같이 A지만은 이렇게 다양하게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왜? 영어 소리는 소리 본체에서 세 가지 음가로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Prince Philip has always been his own man, a thoughtful man, a family man.